한국의 트로트 열풍이 지속되는 가운데 가수 박지현이 인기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삼의 심사위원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합류 소식은 많은 팬들과 음악 관계자들에게 놀라움을 안겨주었으며 이번 시즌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한국의 대중음악계에서 트로트 장르를 대표하는 가수 중 한 명입니다. 그는 특유의 감성적인 보이스와 깊이 있는 가창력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데뷔 이래로 다양한 히트곡을 선보였으며 트로트 외에도 다양한 장르에서 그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휘해왔습니다. 특히 트로트 장르에서 그의 노래는 많은 대중에게 큰 울림을 주었으며 박지현 특유의 섬세한 감정 전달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그는 가수로서의 활동뿐만 아니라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약을 펼치며 다방면에서 인정받아왔습니다. 그의 음악적 재능과 뛰어난 예능감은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전방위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이렇듯 박지현은 다재다능한 가수로서 미스터트롯 삼 심사위원으로서의 적격성을 갖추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시리즈는 지난 몇 년간 트로트 붐을 일으키며 전 국민의 사랑을 받아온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미스터트롯 이는 엄청난 시청률을 기록하며 트로트가 젊은 세대에게도 큰 인기를 끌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이번 미스터트롯 삼는 그 열기를 이어받아 더 많은 참가자들이 무대를 빛낼 예정이며 각종 예선을 통해 엄청난 실력자들이 대거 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미스터트롯 삼 위 심사위원으로서 자신의 오랜 경험과 음악적 통찰력을 발휘해 참가자들에게 공정한 평가를 내릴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에 대한 깊은 이해와 함께 다양한 음악 장르에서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참가자들의 역량을 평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박지현의 섬세한 감정 표현과 보이스 컨트롤은 참가자들에게 많은 영감을 줄 것으로 보이며 그가 전달할 피드백은 참가자들이 한층 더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심사위원의 역할은 단순한 평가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들은 참가자들의 성장을 돕고 그들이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박지현 또한 이러한 책임을 무겁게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참가자들이 무대 위에서 더욱 빛날 수 있도록 조언을 아끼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박지현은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유지하면서도 대중과 소통하는 법을 잘 알고 있는 가수로 그만의 노하우를 참가자들에게 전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그는 무대 위에서의 자신감, 감정 표현, 그리고 곡 해석에 이르기까지 트로트 가수로서 중요한 요소들을 참가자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최고의 멘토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 미스터트롯 삼에서 박지현의 심사위원 합류는 단순히 프로그램의 성공을 넘어서 트로트의 미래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박지현은 대중적인 인기뿐만 아니라 깊이 있는 음악성을 겸비한 아티스트로 트로트의 다양성과 깊이를 더욱 넓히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그의 참여로 인해 참가자들이 더욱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할 수 있게 되며 이는 트로트 장르의 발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박지현은 이전에도 젊은 트로트 가수들에게 많은 영감을 주었으며 이번 미스터트롯 삼를 통해 새로운 트로트 스타들이 탄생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에 도전할 수 있는 음악적 자유를 참가자들에게 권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박지현이 미스터트롯 삼 위 심사위원으로 참여하게 된 것은 트로트 팬들에게 매우 기쁜 소식입니다. 그의 깊이 있는 음악적 통찰력과 풍부한 경험은 참가자들에게 귀중한 피드백을 제공할 것이며 미스터트롯 삼 위 성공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트로트 열풍이 지속되는 가운데 박지현의 심사위원 활동은 트로트의 미래를 더욱 밝게 비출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